나 맡은 공부는 구주를 높이고 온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. 나 항상 깨어서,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. 아멘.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, 감동, 교통, 충만한 역사가 무엇으로 감사할까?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가는 저들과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 위에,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, 국정을 맡은 대통령과 나라를 지키는 국군 장병들 위에, 또 저 북한의 불쌍한 우리 형제들 위에, 백석교회 부흥을 위하여 기도하며 후원하는 모든 후원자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